좀비 하면 되잖아 이거.
아, 내가 저 영화를 몰라.
아, 몰라? 저
허트 다 서야? 화분.
아니.
화분 10?
아니.
화분 10? 화분 10개야?
당근아 뭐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캐롯 3조 당근아 무럭무럭 자라조의 허윤석,
임보현,
김다운,
김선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엔 왜 모였죠?
아, 요즘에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캐롯 오락관을 준비했습니다.
캐롯 오락관은 이제 세 가지 게임으로 준비를 해봤고 이 세 가지 게임은 다 영화와 관련된 이제 게임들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들은 롯데 엔터테인먼트에서 배급 제작한 영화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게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해볼 건데 저희가 이제 팀을 나눠봐야 되거든요. 팀을 어떻게 나눠볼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약간 YB OB.
아, YB OB?
저 쫄 끼지 말아주세요.
아, 그러면 YB 대 OB로
찬성합니까?
네.
찬성합니다.
지금부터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게임을 세 가지 진행해볼 건데 이제 첫 번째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 네, 몸으로 말해서 이제 영화 제목을 맞추는 그런 게임이고 이제 두 번째 게임은 저희가 이제 캐릭터 퀴즈로 이제 캐릭터가 딱 이제 사진으로 보여지면 그 캐릭터랑 영화 제목 맞추는 그런 게임이고 이제 세 번째 게임은 그림 퀴즈. 상대방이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제 그 그림에 맞는 영화를 맞추는 그런 게임으로 이제 세 가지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 팀한테는 아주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으니까 여러분 열심히 해야겠죠?
네.
네, 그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옷이 아마 게임 영상으로 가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요. 저희가 영상을 <laughs> 게임 찍다가 오프닝 엔딩 영상이 사운드가 날아가는 바람에 네, 저희가 그래서 오프닝이랑 엔딩만 다시 찍게 <laughs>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게임 현장 속으로 <laughs> 볼까요?
들어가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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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젊은 팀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추워? 아니, 커? 뭐야?
그래서 한번
어려운데? 탑건 매버릭. 타짜. 타짜 신의 손? 타짜 원하이드죠? 나 아무것도 없어? 거지야? 좀비 부산행!
월드 워즈? 응?
입모양 금지야.
사랑해. 아! 와, 나 이거 완전 좋아해. 클라이밍? 그 탈출 그거 조정석 나오는 건가? 아니야? 히말라야? 문이 열려? 비가 와? 폭포가 내려? 안 들려? 우전이 여보세요.
패스 없어요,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한 글자씩 설명해줘. 전화가 들려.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들어?
끝났어, 끝났어.
아!
정답은 패러다이브.
정답은?
너무 와, 이건 좀 너무하다. 나 이거 알아.
아니, 그래 지금 몇 개 맞췄는지 한번 봅시다.
하정우.
두 개야, 두 개.
두 개 맞췄다고? 얘네 그렇게 못했어?
어?
얘네 그렇게 못했어?
어.
아, 나 진짜 두 개네?
타짜랑 저거 뭐냐? 사건.
와, 보면서 와 진짜 잘한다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화이팅을 열심히 해봐.
우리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준비 시작.
뭐? 또 샤랄라야? 뭐 아까 그거야? 겨울왕국이야? 뭐야?
패스!
패스. 드럼을 쳐? 문? 창문? 비벼? 건축학개론입니다. 건축학개론. 최종병기환 아니야? 활을 쏴. 명량? 아닌가? 패스.
패스 다 썼어?
어. 최고, 최고. 너 최고. 너 최고. 우가 아니고 최고가 맞다. <laughs> 뭔데?
네. 아니 핸드폰 안 보면 되는 게임.
아, <laughs> 이거.
근데 어떻게 설명 개 잘했는데? 완벽한.
아.
하고 첫 번째 건 월드워즈.
아니 최종 병기할 싫어?
아니 좀비 하면 되잖아 이거.
아, 내가 저 영화를 몰라.
아.
아, 몰라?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파이팅!
네, 준비 시작.
콰이어트 플레이스.
에밀리 블런트.
정답.
신과 함께.
나 몰라. 김향기!
그래요.
정답.
완벽한 타임.
이서준?
아, 땡!
너가 완벽한 타임 말이.
완벽한 타임!
이서진. 누구세요? 명량, 아니 명량에 이순신.
땡! 배우 이름, 배우 이름.
명량에. 근데 나 얼굴이 잘 안 보여.
아니 그냥 그 배우
아, 난 누군지는 알겠어.
끝이야? 벌써 끝이야?
성함이 어떻게
네.
누구야?
되시더라?
최민식, 최민식.
아.
아, 최민식 충격적이다.
아, 미안? 미안, 나 다른 사람 생각했어.
아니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laughs> 누구세요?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안 보여도 어떤 배우인지는 알잖아.
아, 펜트하우스 배우 아니, 명량은 최민식이잖아.
아니 아니 너무 멋있어 뭔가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래서 우리 세 문제.
네. 자,
그
구호 한번 하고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nto the Fox the 향?
허트 윤 서.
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나 떨려.
아, 너무 떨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탑건 매버릭.
글래포에.
탐 크루즈인데?
아, 땡, 틀렸어, 틀렸어, 틀렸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 다 정답을 말했잖아.
탐 크루즈.
여러분, 시간을 갖고 싶다면 빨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세요.
땡, 땡, 땡. 어.
빨리 빨리. 에?
월드 아니 그 사진이
월드워즈. 좀비 때. 청년경찰.
박서준. 건축학개론.
납득이?
너 빨리 빨리 빨리.
청년, 아니, 건축학개론.
조정석.
정답.
아, 맞다, 맞다.
야.
나으심이.
누구?
할아버지.
그 멋있으신 신사 아저씨?
카츠도 아츠도 거지.
백발 백발.
정답입니다. 이분은 마이클 케인.
이거
1933년생이랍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번 판이 무승부고 이제 지난 판 첫 번째 게임을 윤서보현 팀이기 때문에 마지막 판에서 결단을 내리도록
결단 나는 걸로.
그림 퀴즈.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고.
자, 봅시다.
자, 이제 저희가 지금 할 게임은 이제 그림 퀴즈. 이제 그림을 임화백님께서 그려주시면 제가 이제 맞추는 그런 게임이고, 떨리는데, 네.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준비 시작.
명량! 해적!
정답, 정답, 정답.
사람이 있는데, 나가 아니야. 살아 없어. 아니, 아니. 죽었어, 죽었어. 내가 아니고. 완벽한 타인?
정답.
아! 사과.
애플?
애플?
애플 로고?
너 뭐하니?
모자가.
<laughs>
<laughs> 뭐야? 어?
오, 로고 사자인가?
사자가 없는, 하트 사자?
태양이 떴나?
뭐지, 사과, 사자.
깃발?
<laughs> 조용히 해봐. 패스, 패스, 패스.
뭐?
말해봐봐. 숫자?
응.
10.
응.
10.
에이, 이건 그림이 아니지.
10. 10. 10. 10. 10. 10. 10 화분.
했어?
화분. 화분. 화분.
응.
10초 남았습니다.
화분. 10화분.
아니, 아니.
화분 10?
아니.
화분 10. 화분 10개야?
화분이 10개지.
어? 열? 화분 10?
네.
뭔데 이거?
정답은 10분.
10분.
확인해주세요.
이런 영화가 있어?
그니까.
이란 영화.
잠깐만, 이거
그 전도 뭐였어? 내가 못 맞춰. 사가 뭐였어?
백설공주.
백설공주.
아.
그러니까 이게 롯데위급 영화라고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
10분. 자, 500팀 이제 시작할 거고 제한 시간은 2분입니다.
네.
네, 준비되셨나요?
넵.
준비 시작!
개미?
아, 오케이.
배다. 배네. 아니, 패스해줘, 패스해줘.
패스?
어. 동그라미?
그걸 모르는 거야?
바다? 지금 사람. 사람은 맞지? 공간이 있어. 아니, 샵이 뭔데?
땡땡땡 땡입니다.
전혀 봐.
아니, 뭔데?
이 정보 맨홀.
첫 번째는?
멸망이지 않아?
첫 번째는 한산 용의 출현.
한산 용의 주장.
전혀 봐.
한산까지는 해도 맞춰지려고.
그니까.
근데 한산을 그냥 모르시는 것 같아.
한산 알지? 그 두 번째.
이제 곧 개봉한.
그니까 그 시사회 하는.
네, 저희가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 여러분 잘 보시고 오셨나요? <laughs> 네, 저희가 그래서 누가 이겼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YB! 젊은 피니까 영블러드답게 이제 저희가 이겼고요. 이제 진 팀한테는 아까 뭐라 했죠? 어마어마한, 네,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어마어마한 벌칙 있다고 들었는데. 바로 이행시!
바로 예! 네, 이제 저희가 7월 27일 날 기대작 한산이 개봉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벌칙은 한산으로 이행시하기입니다.
네. 후, 자, 주인공들 가운데로.
네, 그러면 저희가 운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산!
산으로 가자!
우리가 준비한 한산 이행시 마음에 드시나요? 네, 그럼 마음에 드실 만큼 한산 27일 날 개봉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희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당구다 몸매 안녕!